안녕하세요. 말씀의 향기 성경연구의 13장 예수 재림의 징조에 대하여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8절에 보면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성경에 나타나는 약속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은 그 재림이 언제 될 건지 그 징조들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과연 언제 오실까요? 마태복음 24장 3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재림의 시간은 누구께 속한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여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루살렘 성은 유대 나라의 수도였고 정치적, 종교적 중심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주 훌륭한 성전이 있었는데 광야 성막에서 또 그 왕 때는 솔로몬 왕이 이 예루살렘 성을 중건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바벨론에 의하여 이 성전은 파괴되었고 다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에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재건하였습니다. 그러나 또 많이 계속 회파된 상태. 그래서 헤롯 때에 수천 명의 사람이 40년 이상 걸려서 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성전 정면의 높이와 넓이는 각각 약 45m 정도였습니다. 성전의 바깥쪽은 너무도 많은 금을 입혀놓았기 때문에 화창한 날에는 성전을 똑바로 바라볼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거죠. 그래서 성전을 쌓은 돌 중에는 길이가 약 20m, 또 높이가 2m, 넓이가 3m나 되는 것들도 있었다고 하니 그 아주 규모가 굉장함을 가히 짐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은 이 예루살렘 성전, 예수님 제자뿐만 아니라 당시 많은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아주 큰 자부심을 갖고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자랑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얘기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로 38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하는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들이 아주 너무나 자랑스럽게 생각하던 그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되더라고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에 대한 멸망에 대한 예언이죠. 그러자 이 제자들이 깜짝 놀라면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의 생각은 예수님의 재림하고 세상 끝하고 같은 선상으로 놨던 것이죠. 거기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를 예수님께서는 멸망을 얘기했는데 이 제자들은 그것을 임하심과 세상 끝으로 이렇게 같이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또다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촌은 거의 성 밖에 있었대요. 그러니까 촌에 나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다시 들어가지 말라는 거죠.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고 누가복음 21장 20절로 22절 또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의 철학자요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 네로의 7위 중 12년, 네로가 다스리던 12년에 시리아 총독 세스티어스 카라스가 대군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침공해 왔었다. 예수님께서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예루살렘이 멸망할 걸 예언했죠. 그런데 실제로 이제 네로가 다스리던 12년에 그 세스티어스 카라스라는 사람이 총독이 대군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침공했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하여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말하기를 세스티어스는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하다가 함락시킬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예상과는 반대로 아무 이유도 없이 포위했던 것을 풀고 퇴각하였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세스티어스가 예루살렘을 딱 공격 준비를 한 거예요. 완전 함락시키기 직전까지 갔는데 이상하게 갑자기 포위망을 풀고서 그냥 다시 로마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기회는 이때다 하고서 가서 그 돌아가는 사람, 로마 군인들을 많이 가서 죽였습니다. 근데 여기 뭐라고 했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 포위했던 것을 풀고 퇴각하였다. 그래서 이 일이 있은 다음에 AD 70년에 다시 로마가 침공합니다. 이때는 이제 로마 장군 타이터스가 2차로 예루살렘을 포위 공격했는데 그때에 10만 명 이상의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하고 그 외에도 많은 사람이 굶주림과 유행병으로 죽었으며 성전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돌 하나도 돌 위에 놓이지 않고 완전히 회파되었습니다. 이때 타이터스 장군이 절대로 이 그 아름다운 성전을 내려다보면서 절대로 뭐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것을 무너뜨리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도 어떻게 했어요? 그 안에서 일어나는 가증한 일, 그 안에 사람들이 굶주렸기 때문에 어떻게 했냐면은 자기 아이들을 잡아먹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 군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서 그냥 화가 난 채로 그 불 지르지 말라고 얘기했는데도 그들은 그 성을 완전히 멸망시켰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예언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클라크 박사의 얘기는 뭐라 했냐면은 예루살렘의 멸망에 있어서 한 사람의 유대인도 죽임을 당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실로 놀라운 일이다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징조 가운데 뭐라 했어요? 군대가 너희를 포위한 것을 보거든 도망가라고 그랬죠. 그래서 세스티어스가 와서 포위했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다 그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가서 다른 데로 도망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이제 타이터스 장군이 와서 거기서 함락시켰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다 피난하여서 한 명도 죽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유대인들만 이렇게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 한 가지 사례만 보아도 우리가 성경의 예언을 공부하고 때의 징조에 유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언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우리는 이 마지막 때도 아무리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피할 길을 다 말씀을 통하여 예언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이 예루살렘 멸망 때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도 죽지 않은 것처럼 이 마지막 때 환난을 당하지만 어떻게 한 명도 죽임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림의 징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큰 환난이 언제일까요? 성경에는 다니엘서하고 계시록에 보면은 큰 환난이 있는데 한 때와 두 때와 반때, 그리고 이 한 때와 두 때 반때는 42달이죠. 그것을 날로 치면은 1260일인데 연일 법칙에 의해서 1260년 동안, 그러니까 AD 538년에서 1798년까지 그들이 이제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주교에 의하여 큰 어려움을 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라고 얘기를 하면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러니까 1798년까지 가지 않고 그 날들을 감하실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고 마태복음 24장 21절, 22절, 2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자면 해가 어두워진다라고 했는데 그 일이 언제 이루어졌을까요? 그러니까 그 한때 어두 때 반때는 1798년에 끝이 났는데 그날을 뭐 하셨다고요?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감하셨다 그랬어요. 감하신 후에 해가 즉시 어두워졌어요. 1780년 5월 19일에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1869년 웹스터 사전에 보면은 그 암흑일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사람들이 집 밖에서 수시간 동안 보통 인쇄물을 읽을 수가 없었다. 새는 저녁 노래를 부르고 모습을 감추어 조용해졌다. 닭들은 회에 오르고 짐승들은 외양간을 찾았다.
집들에서는 촛불들이 켜졌다. 암흑은 오전 10시경부터 시작해서 그날 밤중까지 계속되었다. 이 기이한 현상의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해가 어두워지겠다고, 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언하신 것처럼 실제로 이렇게 암흑일이 닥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는 달이 완전 핏빛처럼 됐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제 별들이 떨어지는 그런 유성우가 떨어지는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선과실이 떨어지는 것같이 땅에 떨어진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일이 1833년 11월 13일 아침에 있은 유성 현상을 볼 수 있었던 사람은 세계가 생긴 이래 또는 적어도 유사 이래 가장 놀라운 유성을 본 것이다. 그리고 그 광경은 북아메리카 전역에서 볼 수 있었고 본 사람들은 그 수를 내리는 눈송이와 소나기의 빗방울에 비겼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처럼 되면서 또 유성과 떨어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이게 뭐냐? 과연 이 지구가 멸망할 것인가? 생각했던 사람들이 성경을 막 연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는 거기에 마태복음 24장 보니까 재림의 징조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미 예언된 거예요. 예언된 대로 이루어진 걸 보면서 아, 이 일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요즘 각 시대의 대쟁투에서 그 재림에 대해서 계속 그 윌리엄 밀러가 1844년에 대해서 예언 연구하고 재림할 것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 저희가 보았잖아요. 그것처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정말 예수님이 오실 때 가깝구나 하면서 이제 재림 운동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영이라는 찰스 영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은 천문학 수첩에서 대지 유성으로서 1833년 11월 12일 밤부터 다음 날까지 계속된 사자좌의 별소나기처럼 굉장한 것은 또다시 보기 어려울 것이다. 어떤 지방에서는 그 수를 20만이나 셀 수 있었는데 그렇게 5시간 내지 6시간을 계속하였다. 별들이 어떻게 해요? 완전히 선과실이 떨어지는 것처럼 그냥 두두두두두두두 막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계속 이렇게 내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정말 이 지구가 멸망하는 것이 아닐까.
자, 그리고 다니엘서 12장 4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건 뭘 얘기할까요? 무슨 지식이 더할까요? 성경에 관한 지식뿐만 아니라 악에 관한 지식이 점점 더 빨라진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산업혁명 이후로 증기기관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서 그냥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고 비행기니 뭐 이렇게 해서 지식이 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6절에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리, 이 난리를 뭐로 얘기했냐면은 다른 번역에는 전쟁으로 얘기했대요. 요즘 어떻습니까? 전쟁과 전쟁 소문. 옛날보다 더 많이 듣고, 오늘날 같은 때 무슨 전쟁을 해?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치고 국지전 여기저기서 그냥 계속 끊임없이 전쟁과 전쟁 소문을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버드 대학 교수 소로킨이라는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과거 2500년간 902회의 전쟁과 1615회의 내란이 일어났으며 20세기 이후의 전쟁과 내란의 수는 그 이전에 8배나 된다. 그러니까 과거 2500년간 902회가 됐으면은 8배가 되면은 완전 얼마예요? 셀 수 없이 아주 점점 전쟁과 그 난리 소문을 우리가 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21장 26절에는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라고 얘기해요. 요즘 핵무기, 핵이 발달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지 몰라요. 더군다나 요즘 공포 영화 같은 것, 뭐 영화 나오는 거 보면은 거의 뭐 좀비 영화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사람이 인성을 그러니까 이성을 잃어버리고 완전히 짐승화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점점 젊은 사람들은 이 과학자들이 이런 걸 얘기하면서 그것을 아는 젊은이들은 어떻게 해요? 제정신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마약에 손을 대고 점점 어려운 가운데 여기 무서워함으로 기절한다라고.
그리고 뭐예요? 피차에 합하지 아니하리라. 다니엘서에 보면은 그 신상 맨 마지막에 한 뜨인 돌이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 이게 뭐예요? 다리 부분에 흙과 철과 진흙이 서로 섞이지 않는 것처럼, 합하지 않은 것처럼 서로 피차에 합하지 않으리라 라고 얘기하는데, 유엔을 창설해서 서로 핵무기를 축소하고 우리가 뭐 하지 말자? 전쟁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하지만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점점 점점 더 분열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2장 2절 4절에는 말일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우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유엔이 나서서 하지만 그게 잘 되지 않음으로 인하여 누가 이제 서서히 등장할까요? 이 문제는 누가 해결해야 된다? 평화의 왕, 지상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천주교 교황이 할 것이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정치권과 경제력과 그 모든 것을 이제 이 교황에게 맡길 것입니다. 그래서 교황이 평화의 사도로서 이렇게 이제 나서는 일이 여기 이사야 2장 2절 4절에 이렇게 예언된 것입니다. 종교 연합과 평화 운동을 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는 그들이 이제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예고하고 나오는 건 아니죠. 갑자기 어느 날 괜찮다가 갑자기 진통이 오고 그러면서 이렇게 아기가 태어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갑자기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7절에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민족 간의 다툼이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요엘서 3장 10절에 지금 민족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 이렇게 독립운동을 얘기하면서 독립을 얘기하죠. 독립을 얘기하면서 점점 점점 민족과 민족 간의 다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같은 경우는 민족도 다르지만 자기들이 그 섬기는 그 파가 다 수니파와 무슨 파예요?
시아파하고 순니파.
시아파.
예, 시아파하고 순니파가 이렇게 서로 같은 이슬람을 믿으면서도 서로 막 다투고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족 간에 서로 계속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이렇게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의 증가에 대해서 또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덕적인 타락에 대하여 마태복음 24장 37절 39절에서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라고 얘기해요. 노아의 때와 또 누구의 때와 같다고 그랬어요? 롯의 때와 같이. 롯의 때의 가장 주된 범죄가 뭐예요? 동성애죠.
동성.
예, 소돔, 동성애, 성적인 타락. 그래서 오늘날도 도덕적으로 부정한 일을 행하며 몸과 심령을 파괴시키고 증오할 만한 악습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파괴되고 또 도덕적으로 그냥 폭력이 더 더해지며 범죄가 증가하고 또 성도덕이. 그래서 요즘 정말 안타까운 것이 점점 이제 남자가 성이 16개로 나눠진대요. 남자, 여자, 남자 같은 여자, 여자 같은 남자, 뭐 남자라고 해도 난 여자야 하면 여자라고 인정해줘야 된대요. 뭐 그러면서 그 화장실도 아니야, 화장실이 아니라 목욕탕도 나는 남자지만 난 여자야, 여자라고 생각해. 그래서 그러면 어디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탕 들어간대요. 그래서 막 그것 때문에 아주 점점 난리가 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점점 악화되는 이 세상, 도덕적으로 완전 타락하여 파멸에 처한 이 백성들에게 가서 뭐 하라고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베푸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우리에게 대사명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빨리 가서 전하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 영국 성서공회, 또 그러니까 1804년에는 영국 성서공회, 또 1816년에는 미국 성서공회가 창립되어 전 세계 방방곡곡에 성경을 보급하고 있는데 현재는 1431개 이상의 방언으로 번역 출판되어서 마음의 양식이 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전에는 성경 하나 보기도 어려웠는데 요즘은 집집마다 몇 개씩 있죠, 성경. 그리고 우리 교회도 어때요? 지금 미주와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태평양 전 세계의 복음을 의료 선교 사업과 교육 사업과 출판 사업과 또 아드라 사업 이런 것들을 통하여 이렇게 복음을 담대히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와 재림에 대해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결국 끝은 뭐예요? 천국 복음의 전파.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 빨리 예수님 빨리 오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직접 가지 못한다면은 뭐라도 돼야 돼요? 자금을 대서 거기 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자금을 후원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여러 가지 천재지변과 여러 가지 전염병과 뭐 여러 가지 점점 점점 죄인은 심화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뭐예요? 예수님께서 뭐 할 때가 가깝다는 거예요? 재림하실 때가 가까우니 너희 회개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하라는 하나의 경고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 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준비하여서 그 재림의 날에 모두 함께 구원받는 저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복습 문제입니다. 시간이 몇 분 안 남아서 빨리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과 때는 누가 압니까?
하늘 아버지만 아시다.
예, 하늘 아버지. 자, 예루살렘 성전은 금을 입힌 큰 돌로서 건축되었지만 어떻게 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까?
돌 하나의
돌 하나의 돈은 안 무너짐.
네, 2번이죠.
이거
네. 대낮에 갑자기 어두워졌던 암흑기는 언제 있었습니까?
1780년 5월 9일, 5월
5월 19일.
9일, 19일,
9일,
19일. 암흑일 이후 별 소나기가 언제 있었습니까? 1833년 11월 13일.
10월 13일.
13일.
예. 다니엘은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였나요? 많은 사람이 천천히가 아니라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할 것이다.
더할 것이다.
예.
이번
성경에서 마지막 시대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종교개혁 2차 세계대전?
마지막 때.
종교개혁 이후부터
아니, 마지막 때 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이렇게 나오죠.
해가 어두워지고.
예, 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그러나죠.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말할 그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세상에 요 2번 종교
예, 종교연합운동과 평화운동이 펼쳐질 것입니다. 자, 복음의 전파와 세상 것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야만이.
마지막이 가깝.